이제 테크노밸리는 올해 말이면 기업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 찾아오는 거 바로 그 처음 첫 발짝을 떴던 김영환 후보가 할 것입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여기 계신 주민들입니다. 주인이 위임한 권력을 자기 것이냐 함부로 쓰는 집단, 바로 여러분의 표로서 심판해야 할 겁니다. 그 심판의 중심에 바로 우리 일산서구의 김영환 후보가 있을 겁니다. 저와 함께 같이 심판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멋진 지원 연설을 해주신 이영우 국회의원과 김영환 후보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지역을 가장 잘 아는 경제 산업 전문가 김영환 인사 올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일산서구 주민 여러분, 제가 일산서구 주민을 모신 지 벌써 이십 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상대 후보는 이제 이십사 일 됐습니다. 책임의 무게가 다릅니다. 고민의 깊이가 다릅니다. 저는 일산서구 주민들과 함께 테크노밸리를 유치했고 킨텍스 삼전시장을 국제전시장으로 변모시키고 있습니다. 방송 영상밸리를 도왔고 씨제이 라이브시티, 씨제이 투자를 도왔습니다. 일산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 일산에 제일 잘 맞는 것, 일산이 가장 잘 할 수 있는 것, 이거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께서 이번 사월 십일 이십사 일과 이십 년을 평가해 주십시오. 이번 사월 십일 반드시 심판에 동참해 주셔서 우리 국민이 이 나라의 주인인 것을 보여주십시오. 위임된 권력을 가지고 본인이 주인인 양 행세하는 이 무책임한 정부, 무자비한 정부, 여러분께서 반드시 심판의 칼날로 쳐주십시오. 대한민국 최고의 투표율로 우리 일산 서구 주민들이 똘똘 뭉쳐서 민주주의, 민생, 평화 여러분께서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영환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 김영환! 김영환!
일산 서구 주민 여러분, 지역을 아는 경제 전문가.